가을은 독서의 계절, 그리고 가을은 축제의 계절. 책과 축제가 만나면 어떨까요? 톡톡톡 이야기로 소통하는 또 하나의 감동이 시작됩니다. 천안시 대표 독서문화축제인 이천십육 천안 북페스티벌. 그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시민중심 행복천안이 시작되는 천안시청사. 오늘은 시청사가 책세상이 됐습니다.
딱딱함을 벗어나서 주, 재미와 즐거움으로 어, 책을 읽을 수 있도록 그 축제 형태의 문화예술을 접목해서 만든 북페스티벌입니다. 이 북페스티벌을 통해서 우리 시민들이 어, 책을 생활화하고 그리고 사람을 중시여기는 인문 도시로 어, 만들어 가고자 북페스티벌을 마련하였습니다.
책과 함께 공감하고 지식을 나누며 노는 즐거운 축제 현장. 이번 축제는 공감톡과 지식톡, 놀이톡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아이들에게 단연 인기 있는 공간은 놀이톡 공간. 우리의 전통 놀이에 흠뻑 빠져봅니다. 이번에는 유아들을 위한 동화 구연 시간인데요. 할머니가 읽어주는 책 세상에 우리 아이들의 상상력이 무한대로 넓어집니다.
깔깔 웃다가 허리가 똑 부러지셨대요.
책이 어려워하면 쳐다보지도 않을 텐데 이렇게 다양한 책을 접할 수 있고 책이 즐겁다는 걸 알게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아이가 나중에 책 읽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행사장 메인 무대. 이곳에선 책 속의 작가들을 만나는 시간과 함께 동화 속 이야기를 뮤지컬로 즐겨보는데요. 우리 아이들 이야기 세상에 푹 빠졌습니다.
모두가 부러워하던 몰리가 머리에 똥을 안고 있다니.
네, 안녕하세요. 은희경입니다. 문학이 우리에게 뭘 주는지, 우리는 왜 문학을 읽는지.
아이들한테 너무 좋은 체험 같고 어, 책으로 보다가 어, 이제 뮤지컬로 보니까 너무 생동감 있게 즐겁게 본 것 같아요.
현장에서 작가와 음악과 마술과 여러 가지 그 종류의 그 프로그램이 같이 어우러질 때 더 한층 책에 대한 어떤 공감도 이해도가 좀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재미있고 의미 있었던 이천십육 천안 북 페스티벌은 이렇게 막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이 가을은 계속되고 있으니까요. 독서의 계절 시민 여러분들도 이 가을엔 책과 함께 감동을 느껴보는 건 어떨까요?